직접 투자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레버리지 ETF 그리고 스트래티지나 비트마인 같은 개별 종목 투자하시는 분들까지 감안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비트코인 하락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히는 이슈 하나를 정리해보고 CONY와 MSTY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월 10일 급락을 시작으로요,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가 큰 폭으로 하락했죠. 빠져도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 당시 하락을 두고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10월 10일은요, 암호화폐만 급락한 것이 아니고요, 주식시장도 급락을 했습니다. 10월 10일 당일 S&P 500도 마이너스 2.7, 나스닥 100도 3.4% 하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꺾였나 보다, 투자 심리에 보다 민감하게 반응하는 암호화폐니까 더 많이 빠졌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겼는데 암호화폐 급락 관련해서 외부 요인 말고 보다 직접적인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이 최근에 밝혀졌죠. 2025년 10월 10일 암호화폐가 급락했던 그날입니다. 글로벌 최대 지수사업자인 MSCI에서요, digital asset treasury 기업, DAT 기업이라고 하죠. 이 DAT 기업들을 MSCI가 산출한 지수에서 편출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을 발표를 했어요. 당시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뒤늦게 알려지면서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DAT 기업들은요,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암호화폐를 보유한 기업들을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인 기업들은 국내 투자자분들도 비트코인 대신 많이 투자하시는 스트래티지가 있고요. 또 최근에 서학개미 분들 사이에서 이 스트래티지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비트마인이 있겠죠. 이런 기업들을 DAT 기업이라고 합니다. 재검토 사유에 대해서는 이 DAT 기업들 같은 경우는 펀드나 다름없기 때문에 글로벌 인덱스에 편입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는 의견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VOO, IVV, S&P 500 ETF죠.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크지만 ETF를 S&P 500 지수에 편입을 하지 않죠. 이것처럼 DAT 기업들도 글로벌 인덱스에 편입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에 대해서 논란이 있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인 일정을 보면 2025년 12월 31일까지 검토를 하고 2026년 1월 15일에 최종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계획뿐만 아니라요, 어떤 기업들을 실제로 검토하고 있는지 그 리스트도 같이 공개를 했는데요. 현재 MSCI의 글로벌 주요 인덱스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 재검토 대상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스트래티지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긴 한데요. 스트래티지 말고도 마라홀딩스나 라이엇 플랫폼스와 같은 이 다수의 종목들이 재검토 대상에 올라가 있고요.
현재 보고 계시는 종목들은요, MSCI 글로벌 주요 인덱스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DAT 기업들이 MSCI 주요 인덱스에 편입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이번 논의를 통해서 결론을 내리면 앞으로 이 종목들도 MSCI 글로벌 주요 인덱스에 들어올 일은 없어 라고 발표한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눈에 띄는 종목은 역시나 비트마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10월 9일부터요, 11월 21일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스트래티지와 비트마인 주가를 보면 정말 처참합니다. 스트래티지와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지만 빠질 때는 확실히 더 많이 빠지죠. 약간의 레버리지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SCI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과하게 반응하는 거냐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MSCI는요, 세계 최대 지수 사업자입니다. 미국 대표 지수 하면 S&P 500, 나스닥 100을 떠올리는 것처럼 글로벌 지수라고 하면 떠올리는 지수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 대표 주가 지수라고 하면 MSCI All Country World Index가 있을 거고요. 신흥국 증시를 대표하는 MSCI Emerging Market Index도 있죠. 이 지수 말고도요, MSCI에서 산출한 주가 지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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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요. 그 MSCI에서 산출하는 지수를 추종하는 passive 자금의 규모가 무려 18.3조 달러라고 합니다. 개별 종목 입장에서는요, 이 MSCI 지수에 편입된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엄청난 규모의 passive 자금의 신규 유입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S&P 500 ETF를 사면요, 내 의지와 무관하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그 비중 그대로 투자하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대표 지수에 편입이 되면 passive 자금들이 해당 종목으로 계속 유입이 되는 거죠. MSCI 정규 리뷰에서 어떤 종목이 신규 편입되는지 혹은 편출되는지가 늘 시장의 가장 큰 관심사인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번에 MSCI가 스트래티지를 포함한 DAT 기업들을 MSCI 지수에 편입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실제 JP모건은요, 이 스트래티지가 MSCI뿐만 아니라 나스닥 100을 비롯한 주요 글로벌 인덱스에서 편출될 수 있다라는 내용의 리포트를 냈어요. 일단 MSCI에서 편출이 되면 약 28억 달러의 passive 자금이 빠져나갈 예정이라고 하고요. 다른 지수에서도 편출이 되면 이탈 자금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DAT 기업들을요, 대표 지수에 편입하는 것이 맞냐 논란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참고로 S&P 500 지수에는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없습니다. 오래전부터 S&P 500 편입에 대한 기대감은 있었는데요. 여전히 편입되지 못하고 있죠. DAT 기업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MSCI 말고 다른 지수 사업자들도 하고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어요. 스트래티지 CEO죠. 마이클 세일러는 분노의 트윗을 날렸습니다. 우리는 펀드도 아니고 신탁도 아니고 지주회사도 아니다. MSCI에서 퇴출돼도 상관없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MSCI가 내린 이 스트래티지에 대한 정의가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MSCI는 우리를 퇴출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우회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MSCI를 비롯한 대표 지수에서 스트래티지가 편출된다고 하더라도요. 이 비트코인의 본질, 스트래티지의 비즈니스의 본질은 달라지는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패시브 자금의 유입이 이 기업 가치를 유지하는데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마이클 세일러도 알고 있는 겁니다. 암호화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보셨을 거예요. 본인의 계정에 HODL 버티라는 거죠. 짧은 메시지 같이 남겼고요. 스트래티지 공식 계정에도요, 비트코인 더 샀다는 이야기를 남기면서 투자자들을 안정시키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코멘트 이후에 하락세가 진정되긴 했습니다. 물론 반등의 이유가 세일러 코멘트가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죠. 이 부분도 비트코인한테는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50% 이하로 내려갔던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요, 지금은 다시 70% 수준까지 높아졌어요. 일단 하락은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요. 스트래티지나 비트마인과 같은 DAT 기업들에 대한 논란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MSCI 퇴출 가능성은요, 단순히 대표 지수에서 스트래티지가 남는다 혹은 빠진다의 문제가 아니라요. DAT 기업들의 기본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지속 가능한지에 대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트래티지를 예로 들면 기본적으로 주가가 계속 올라야 유지가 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유상증자나 CB를 발행하고 자금을 조달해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 사고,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다시 스트래티지 주가는 올라가고, 이게 반복이 돼야 되는데 스트래티지 주가가 약세를 보이면 이러한 선순환 모델이 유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주가가 하락하면요, 자금 조달 비용도 높아집니다. 당연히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여력도 감소하게 되겠죠. 비트코인 전체 수량 중에 스트래티지가 보유하고 있는 비중만 고려하면 그리 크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신규 매수 시장에서는 분명히 스트래티지가 큰 손인 건 맞습니다. 신규 매수 여력이 줄어들면 당연히 비트코인 가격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면 스트래티지 주가도 하락하게 돼요. 이러한 악순환이 지속되지 않을까 시장은 지금 그 점을 우려하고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비트마인 의장 톰 리의 인터뷰가 궁금했어요. 우리나라 언론에도 워낙 자주 인용되는 사람이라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11월 21일 CNBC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MSCI의 DAT 기업 퇴출 검토 여부에 대한 코멘트를 해줬으면 했는데 사전에 그런 <laughs> 질문은 안 받기로 약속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비트마인 의장답게 이더리움 좋다, 걱정할 거 없다라는 이야기만 하고요. 전체적으로 별 내용은 없었습니다.
MSCI가 결론을 내놓을 2026년 1월 15일까지는 당분간 높은 변동성에 시달릴 것이다 라는 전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그리고 이번 논란의 한가운데 있는 스트래티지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코니와 미스티 모두 10월 9일 이후 급락을 했죠. 코인베이스는 DAT 기업은 아니에요. 암호화폐 가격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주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 암호화폐 하락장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었고요. 하방은 열려있고 상승이 제한되는 covered call ETF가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상황이요. 기초자산의 급락입니다. 코니의 코인베이스, 미스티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모두 40% 넘게 하락을 했으니까요. 무사할 리가 없죠. 코니와 미스티 많이 빠졌으니까 이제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기초자산 주가가 계속 빠지는 것도 당연히 위험한데요. 상방이 막혀있는 covered call ETF한테 좋지 않은 또 하나의 상황은요. 제한된 박스권에 갇혀서 급등락을 반복을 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났을 때 결과적으로 주가는 제자리라고 하더라도요. 오랫동안 급등락을 계속하면 역시나 covered call ETF한테 좋진 않습니다. MSCI 편출 가능 이슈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암호화폐 관련주들은 당분간 높은 변동성 보일 가능성 높습니다. 주가 급락을 활용해서 코니나 미스티를 추가 매수하고 싶다, 꼭 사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기초자산인 코인베이스나 스트래티지를 사는 것이 낫습니다. 상방이 닫혀있는 covered call ETF이기 때문에 나중에 주가가 올라도 못 올라가요. 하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상승하면 코인베이스나 스트래티지는 올라가겠죠. YieldMax ETF들이 처한 지금의 상황은요. CONY, MSTY 그리고 ULTI까지 이 ETF를 추가 매수하는 것만으로는 절대 현 상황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암호화폐 그리고 암호화폐와 운명을 같이 할 DAT 기업들 2026년 1월 15일 운명의 날이 옵니다. 관련주 투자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ETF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